여러분, 오늘의 책은 페스트. 옛날 고전문학이죠. 페스트를 가지고 왔어요. 페스트를 읽으면서 이제 제가 이 고전문학을 이제야 읽는 거예요. 페스트를 읽으면서 참 그 우리의 암울한 시기 코로나19가 많이 생각났어요. 어떻게 1947년에 출판되었는데 코로나 때와 어쩌면 이렇게 흡사하지? 할 정도로 참 씁쓸한 그 기억과 그때의 뉴스가 잔상이 막 떠오르더라고요. 그러면서 읽는 내내 중간중간 그런 일이 있었고 우린 살아가고 있다 라고 문득 생각이 났어요. 이 페스트를 읽으면서도 되게 문득 무서웠던 게 역사의 반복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. 종종 이제 약간 공포스럽기까지 했어요, 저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페스트를 검색해봤어요. 그 흑사병을 검색을 해봤는데 여전히 위험한 병이더라고요. 다행히 우리나라, 그게 풍토병 같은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발생률이 일단 적어요. 그 지리적 특성상. 약도 일단 나와 있긴 한데 그 사망 위험이 되게 큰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참 무섭더라고요.